안녕하세요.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김예은 영양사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교육 영상으로 육류를 튀겨 조리하는 방식의 중심 온도를 측정하면서 올바른 측정 방법과 사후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TCS Food의 공정관리에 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중심 온도를 측정해 볼 메뉴는 돈가스입니다. 돈가스는 고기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겉에는 익어 보여도 속까지 완전히 익었는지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칼로 썰어보지 않아도 탐침 온도계를 통해 중심 온도를 측정함으로써 완전히 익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탐침 온도계를 조리 중인 팬에 직접 담가 사용하지 않습니다. 돈가스의 옆쪽이나 얇은 쪽이 아닌 가장 두꺼운 부분인 정 가운데를 탐침합니다. 사용한 탐침 온도계는 흐르는 물에 이물질을 제거하고 세제로 살살 닦아준 뒤 먹는 물로 헹궈주고 소독 건조한 후에 뚜껑을 닫아 보관합니다. 탐침 온도계를 보관할 때에는 밀폐된 공간에 보관하되 고열의 소독고나 식기세척기에는 고장의 위험이 있으므로 절대 보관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메뉴는 치킨 텐더 샐러드입니다. 치킨 텐더 샐러드를 조리할 때에는 치킨 텐더의 중심 온도를 측정하여 잘 익었는지 확인하고 생채소는 염수 소독을 진행합니다. 또한 치킨 텐더 샐러드는 TCS Food로 안전을 위해 시간과 온도 관리가 필요한 식품입니다. 여기서 TCS Food란 세균 증식에 용이한 음식으로 병원성 미생물의 증식이나 독소 형성을 막기 위해 시간 또는 온도 관리가 필요한 식품 및 음식을 총칭하여 이르는 말입니다. TCS Food에는 육류, 어류, 계란 등의 동물성 식품과 숙채류와 같은 익힌 식물성 식품, 새싹식품, 썰어진 채소류, 개봉한 멸균 제품, 두부류 등이 있습니다. 이런 식품을 조리할 경우 혼합 시점을 배식 시작 1시간 30분 이내로 설정하여 조리합니다. 기본 조리 작업을 진행한 후 적정 온도에 보관한 뒤 배식 직전에 혼합하여 세균 증식을 억제하도록 관리합니다. 치킨 텐더 샐러드를 예로 살펴보면 각각 조리가 완료된 후에는 온도 유지 및 이물질 혼입 방지를 위해 각각 다른 통에 담아줍니다. 채소는 냉장고에 보관하고 치킨 텐더는 따뜻하게 유지한 뒤 배식 직전에 혼합하여 배식합니다. 중심 온도를 측정하고 염소 소독을 실천하였다면 잊지 않고 CCP 일지를 작성해주세요.
오늘은 튀김 요리를 통해 올바른 탐침 온도계 사용 방법 및 관리 방법과 TCS 푸드의 공정 관리에 관해 알아보았습니다. 9월 5일에 게시되는 네 번째 영상에서는 교차오염에 대해 알아보고 생선구이 메뉴의 중심 온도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